교만을 이야기할 때 가장 대표적인 사건을 꼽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그 탑 꼭대기를 어디에 닿게 하자 그래요? 하늘에 닿게 하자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흩어지라 말했는데 그들이 모이고 자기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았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교만이라는 것은요, 하나님께 도전해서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을 교만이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인류의 첫 번째 죄악인 아담과 하와의 죄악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사단이 아담과 하와를 유혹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아담과 하와에게 교만으로 유혹했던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요. 아담과 하와가 교만의 유혹에 빠졌을 때 그들은 불순종의 죄를 짓게 되지요. 그들이 불순종의 죄를 지었을 때 그들은 서로의 책임을 전가하는 책임 전가의 죄를 짓게 됩니다. 더 나아가 자신의 아들 때에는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살인죄까지 가고 있음을 보게 되지요. 다윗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니까 교만했을 때 정욕의 죄를 가지게 되었고, 간음의 죄를 짓게 되고, 거짓말의 죄를 짓게 되고, 살인죄를 지었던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만이라는 이 죄는 단순한 죄가 아니라 다른 죄로 이어지는 굉장히 위험한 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교만이라는 것은 폭탄의 심지 같아요. 처음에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 불이 붙으면 죄악으로 치닫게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내 마음속에 드는 교만의 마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나 그것을 방치해두면 어느 순간 자라서 다른 죄로 번져갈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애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무엘하 15장에 보면요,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압살롬은 헤브론에서 낳은 셋째 아들이었다는 것은요, 왕이 될 수 있는 서열 3위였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형들이 있는 이상 왕이 되기 어려운 것이지요. 근데 압살롬은 아름다움으로 크게 칭찬받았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어요. 머리털도 무거웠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이것은요, 그가 그만큼 건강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는 아름다웠고 건강했다, 왕으로서 충분한 자격들을 가지고 있었다, 성경 그렇게 기록해 주는 것이죠. 그 마음에 그가 교만해지기 시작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압살롬은 굉장히 치밀한 계획을 세웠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에 보니까요, 일찍이 일어나 성문 곁에 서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는 왕궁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문 길가에 서서 왕에게로 가는 그 사람의 마음을 낚아챘던 것이죠. 압살롬 무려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서 4년 동안이나 공을 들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성경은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지요. 그러므로 교만이라는 것은요, 남의 것을 빼앗는 죄성을 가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가 반역을 꾀했지만 그의 작전이 실패하면서 도망가다가 자신이 그렇게 자랑했던 그 머리카락 때문에 그가 죽게 됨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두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교만이라는 것은요, 부메랑과 같은 것이에요. 남을 향해 던졌지만 그 결과는 자기에게로 돌아오는 것이, 그것이 바로 교만이라는 것이죠. 사람이 언제 교만해지던가요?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의 인생 가운데 빠질 때, 제외시킬 때 교만해짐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됐는데 그것을 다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지워버릴 때 교만의 유혹에 빠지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된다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을 빼버릴 때 교만해진다는 것을 성경은 정확하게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이 빠졌을 때에, 다윗에게 하나님이 빠졌을 때에, 압살롬에게 하나님이 빠졌을 때에 교만해졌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다면 교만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이유는 반대로 하면 되는 거죠. 하나님을 다시 내 인생 가운데 모실 때, 내가 잘 됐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달을 때 교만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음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나의 나 된 것이 누구의 은혜라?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할 때에 교만의 유혹들이 사라지게 되는 걸 우리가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